오늘은 우리 증손주님들에게 우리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 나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어, 초등학교에 발령을 받아 선생님을 했습니다. 선생님을 하면서 고, 에, 에, 매달 나오는 봉급은 전액 우리 부모님에게 드렸습니다. 오 년, 오 년 가까이 고향 집에서 출퇴근을 하다가 예천초등학교로 이동이 발령이 나서 예천읍에 가서 새 방을 계속 살았습니다. 새 방을 살면서도 봉급 전액을 우리 부모님께 갖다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아들들이 초등학교 들어갈 때 한 칸 방에 살 수가 없어서 내 집을 사기 위하여 봉급을 부모님께 보내지 않고 적금을 들었습니다. 농협에. 농협에 적금을 들고 그 당시에 일 년짜리 백오십, 봉급 전액을 넣으니까 백오십만 원짜리 들었어요. 그런데 백오십만 원을 들고, 그런데 백오십만 원을 들고 한 달이 있으니까 대지 백팔십 평에 한옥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것을 사기 위해서 농협에 가서 적금 대부를 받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적금을 삼 개월 넣어야 대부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다가 그 농협에 내 중학교 동기가, 동기가 있어서 그 동기에게 부탁을 하여 겨우 적금 대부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백오십만 원 받아가지고 삼십만 원 모자라지요. 그 삼십만 원은 에, 빚을 내어서 그 집을 샀어요. 그 집에서 살다가 한 삼 년 정도 지난 후에 에, 집을 지어서 판매하는 집장사가 자기가 양옥을 지어놨으니까 바꾸자고 하더라고요. 에, 우리 집을 에, 그 당시에 백팔십만 원을 주고 샀는데 삼 년 뒤에 에, 오백만 원을 계산해 준다더라고요. 그러면서 삼백만 원을 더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팔백만 원, 양옥이 팔백만 원. 그래서 양옥이 살고 싶어서 에, 그 집과 바꾸었어요. 삼백만 원 더 주고 바꿔서 양옥에 살다가 에, 양옥에도 한 삼, 양옥에 살다가 에, 양옥에도 한 삼 년 정도, 삼, 사 년 정도 살았나 살다가 에, 우리 맏아들이 중학교 삼 학년, 에, 둘째 아들이 중학교 일 학년, 에, 막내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되니까 어, 에, 우리 아들들 교육을 위해서 대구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천 농업고등학교에 근무를 하다가 에, 영천으로 내신을 냈어요. 그래, 영천을, 영천으로 내신을 내고 나니까 영천 금호여자고등학교에 발령을 받았어요. 대구에서 가까워요. 그래서 대구, 에, 저기 예천에 있는 양옥을 팔려고 내놓으니까 팔리질 않아요. 그래서 외상으로 가을에 돈을 천오백만 원 받기로 하고 에, 대구로 이사를 왔어요. 대구에서 에, 동부정장 가까운 부근에 에, 전세를 일 년 살다가 가을에 예천에 외상 집값을 받, 받고 그동안 내가 벌어놨던 에, 천오백만 원하고 삼, 삼천만 원을 가지고 집을 살라고 에, 돌아다녔어요. 한 오륙십 채를 보고 에, 내 마음에 드는 이 집을 샀어요. 이 집이 그 당시에 에, 이게 대지 칠십 평에 건평 오십구 평이라요. 그, 저 이 층 양옥인데 사천사백만 원을 주고 샀어요. 사천사백만 원을 에, 삼천만 원밖에 버는데 에, 천사백이 모자라지요. 그거는 이 층 전세 구백만 원 받고 요 옆방도 에, 방을 내줘서 그거 받고, 그리고 또 모자라는 돈은 빚을 내가지고 이 집을 사천사백만 원을 주고 샀어요. 그 당시에 에, 우리 집 집들이를 온 친구들이 아, 집이 좋다면서 에, 이 집 샀는 가격으로 어, 아파트 두 채를 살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 집을 팔아서 아파트 한 채도 겨우 사요. 그리 많이 예, 역전이 돼 있지요. 아, 그래서 이 집은 에, 내가 정이 많이 든 집이라요. 내가 계속해서 내가 손수 벌어서 사는 집이라요. 어, 내가 이 에, 집을 처음 사, 어, 사면서 부모님께 돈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부모님들이 많이 서운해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에, 나중에 내가 이 집을 사고 나니까 어, 다른 사람들은 에, 전부 객지에 나가지고 어, 자기 집 땅을 팔아서 에, 도시에 집을 사고 했는데 나는 절대로 그렇지 않았거든요. 내가 집을 사고 난 다음에 집 샀다고 부모님께 알렸어요. 그러면 부모님 우리 집에 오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에, 우리 집 우리 아버지가 어, 맏아들이 너무 고맙다면서 매일 아침 대구 쪽을 향하여 절을 한다고 우리 이 고향 이웃집에 사는 형수님이 나한테 그런 말을 전해주더라고요. 아, 그런 에, 집이라요. 그래서 에, 증조 할머니는 이 집을 팔고 아파트로 이사를 가자고 하는데 나는 이 집이 너무 어, 좋고 정이 들고 그래서 에, 음, 저기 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친구들도 이 집에서 아들들이 공부를 잘해서 어, 좋은 대학 들어가고 에, 그렇게 했으니까 터가 너무 좋으니까 팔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팔기 싫어요. 그래서 이 집을 지금 삼십사 년째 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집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방이 에, 서재 방입니다. 증조 할아버지가 여기에서 생활하면서 글도 쓰고 모든 일을 해요. 그 이 내 방이라고 보면 돼요. 에, 이렇게 에, 서재방이 꾸며져 있어요. 어, 여, 이 년 전에 에, 리모, 리모델링을 해서 참 에, 집이 아파트같이 아담하게 돼 있어요. 삼십사 년 된 집이라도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은 에, 내가 에, 하나하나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우선에 서가부터 소개하겠습니다.